저는 어린 시절부터 교회를 다녔어요. 물론 그때는 하나님을 알아서기보다는 교회에서 주는 우유가루를 타먹는 재미로, 유치부 시절에는 우유가루 타먹는 재미로 교회를 다녔고, 그리고 이제 무슨 때가 되면, 즉 크리스마스 때는 산타의 선물을 받는 재미로, 그리고 추수감사절 때는 떡을 먹는 재미로, 부활절에는 달걀 먹는 재미로 교회를 다녔었는데요. 그러다가 제가 이제 미션스쿨을 다니게 되었고, 성경은 필수 과목이라 무조건 공부를 해야 했어요. 그렇지만 학창시절 성경보다요, 성경을 가르치는 선생이 제일 싫었어요. 우선 날카롭게 쏘아보는 듯한 그 안경 너머의 눈초리가 굉장히 매서웠고요. 대나무 자를 이렇게 고추 세워가지고 손바닥을 때릴 때는요, 정말 눈물이 날 정도로 굉장히 끔찍하게 무서웠던 그 기억이 지금도 이 뇌리 속에 있다 보니까는요, 저는 성경하면 그 매서운 아주 독살 맞은 그 성경을 가리키는 선생의 눈매가 먼저 떠올라서 어쨌든 저는 교회 자체를 좋아하지 않았어요. 근데 이제 선생이 무서우니까 그때는 이제 뭐 젊은 시절이니까, 젊은 시절보다도 이제 어린 시절이니까 기억력이 암기력이 좋을 때니까 성경을 그냥 성경 암송돼 있잖아요. 그것 때문에 성경을 달달달달 외웠어요. 무슨 뜻인지도 모르고 그냥 외웠었어요. 그 덕에 그래도 그 한창 머리 좋은 시절에 성경을 이제 머릿속에 그 입력된 게 있어서 그런지 제가 이제 훗날 외도의 길을 한 30년은 돌고 돌다가 제가 스웨덴 보리라는 책을 통해서 다시 이제 하나님 앞으로 돌아와서 먼지가 크게 쌓인 그 성경을 닦아내면서 다시 처음부터 이제 성경을 정독하기 시작하면서 느낀 게 뭐였냐면요. 아무것도 준비되지 않은 미숙한 자가요, 무조건 성경을 글자로 외우고 배운다고 믿음이 생기는 것이 아니라 그야말로 하나님께서 성경을 읽는 동안 내 안에 찾아오실 때 거기서 진정한 그 성경의 깊이와 진리를 깨닫게 됨으로써 그 하나님을 만나게 된다라는 것을 깨닫게 된 거예요.
이 성경의 진리를 깨닫지 못하고요. 제가 학창시절 달달달 외우다시피 그렇게 외우는 그런 성경은요. 성경의 지식이 많이 있는 사람들은요. 그 지식이 바로 그 사람의 믿음 생활에 독이 될 수가 있어요. 제가 2017년도에 여기 강릉 서머나 교회에다가 교회를 개척하고 나서 뭐 그때는, 지금도 뭐 교인들은 거의 없지만 <laughs> 우린 주로 가족끼리 예배를 보지만 뭐 그때도 마찬가지로 가까운 이웃에 사는 사람이 <laughs> 우리 교회를 다니는데, 교회라는 거는 이제 그 친구 그 생전에 처음 다니는 교회라 그때는 이제 제가 설교를 하지 않고 이제 목사님 부부가 오셔가지고 그 목사님이 설교를 하셨는데 설교를 너무 이제 어렵게 이렇게 하니까 뭐 <laughs> 아무래도 내용이 무슨 뜻인지 모르니까 보니까 제가 뒤에서 이렇게 앉아서 보니까 꾸벅꾸벅 졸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그 목사님한테, 목사님 설교를 좀 더 쉽게 해주시면 안 될까요? 왜냐하면 처음 교회를 나오는 사람이라 목사님 설교가 너무 어려워서 제가 봤을 때 뒤에서 사람들이 졸고 있는데 좀 더 좀 쉽게 좀 재밌게 해주시면 안 될까 했더니 그 목사님 말씀, 하나님이 깨우치게 하시는 거지 그러면서 그 얘기를 하시는데, 물론 그 말은 맞는 얘기예요. 하긴 뭐 오늘날 교회들 보면요, 이 목사들이 이 청중을 즐겁게 하기 위해서 <laughs> 에피소드라든가 간증이라든가 예화를 많이 들어서 하는데, 그거는 사실은 하나님 말씀을 진정으로 전하는 게 아니라 고객들을, 다시 말해서 교회에 온 고객들을 즐겁게 하기 위해서 하는 설교이기 때문에요. 사실 그런 설교는 참 의미가 없고 하나님 보시기에도 합당한 설교는 아니지만, 어쨌든 또 하나님이 뭔지도 모르고 성경도 전혀 모르는 사람한테 너무 글자에 얽매여서 성경 말씀을 전하는 것도 이것도 또한 독같은 존재이기 때문에, 물론 어떻게 설교를 하든 거기서 깨닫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 말씀이 틀린 말은 아니에요. 그렇지만 그거는요, 성경 안의 진리를 깨닫고 나서 하는 얘기예요. 제 학창 시절의 경우를 비추어 보아도요, 이해되지 않는 설교가 재미가 없었고요. 그래서 교회 가기 싫었던 기억이 지금도 남아있기 때문에 우리가 설교에도 정답은 없어요. 그리고 똑같은 설교를 수천 명 앞에서 똑같은 설교를 해도 누구는 그 설교 말씀 가운데서 어떤 성령의 힘에 의해서 깨달음을 얻는가 하면 누구는 수십 년을 다녀도 그냥 맹목적으로 다니는 사람들이 있는 걸로 봐서는요. 어쨌든 모든 믿음의 주체 세력은 하나님인 거는 분명하거든요. 성경은요, 정확한 하나님의 말씀이고요. 생명의 출처가 되는 아주 가장 고귀한 책이에요. 그렇지만 이 성경을 깨닫는 거는요, 우리 어떤 지식으로 깨닫는 게 아니라요, 하나님이 우리 심령 안에 찾아오실 때 그 말씀의 진리를 깨닫게 된다라는 거. 오늘날 대부분의 교회들을 보면은요, 진짜 교인들이 듣기 좋아하는 복 위주의 얘기만 골라서 하기 때문에요, 우스꽝스러운 이야로다가 청징주를 울리기도 하고 또 웃기기도 해요. 대부분 그런 교회의 목사들이 인기가 좋아요. 제가 학창시절 그야말로 그 성경 선생이 무서워서 성경 66권을 거의 외우다시피 했지만요, 그 안에 진리를 모르다 보니까 늘 마음 밖에서 겉도는 글자에 맴돌았어요. 지금 제가 성경을 이제 다 깨닫고 나서 돌이켜 생각하면요, 오직 성령의 인도함을 받아야 성경을 읽더라도 내 안에서 이 영의 눈이 밝아져서 생명적인 진리를 발견하게 되는 거죠. 우리가 그 지식적으로 안다고 하나님을 만나는 건 전혀 아니에요. 그런데 오늘날 모든 교회가 성경의 문자에만 치중해가지고 이해하고 설교하려 드니까요, 그 안에 진리와는 거리가 너무나 먼 이하로 청중의 비율을 맞추는 수준으로 전략되어 버린 설교가 되어버렸어요. 그래서 오늘날 보면은요, 진실로 하나님을 진정으로 아는 교인들이 거의 없어요. 목사들 자체도 없어요. 그런데 그 목사들 밑에서 예배를 보는 교인들은 오직 하겠느냐는 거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늘 저를 이렇게 안타깝게 만들고 있어요. 성경 66권 자체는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이고요. 그리고 그 말씀 자체가 바로 성령이고 성령 자체가 바로 니코로 믿음이에요. 이 믿음은 우리가 열심히 그야말로 봉사 많이 하고 선교 많이 하고 주일 예배 빠지지 않고 다니고 십일조 꼬박꼬박 잘 내고 헌금 많이 하고 그리고 가난한 이웃, 불우 이웃을 돕는다고 우리가 거기서 믿음이 생기는 게 아니고요. 성경 안에서, 말씀 안에서 우리가 간절한 마음으로 그 성경을 깨닫기를 원하고 들여다볼 때 그때 진리의 영이신 보혜사 성령께서 오셔서 그 성경 말씀 안에서 우리가 미처 깨닫지 못한 그 말씀을 말씀 가운데서 깨닫게 해줄 때 그때 내 마음 안에서 성령의 열매가 꽃피우듯 일어나면서 거기서 하나님을 진정으로 만날 수 있어서 그때부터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가 하나가 돼서 말씀 속에 그 말씀으로만 살려고 하는 그 믿음이 내 마음 안에서 진정으로 일어날 때 그게 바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고 그게 바로 십일조고 그게 또한 우리가 이 땅에서 맛보나 이 땅의 삶을 다 내려놓고 육의 몸을 내려놓고 우리 영이 위로 올라갈 때 거기 천국을 맛보는 거나 여기서 맛보는 건 다 같은 하나님 나라에서 살게 되는, 그렇기 때문에 우리 마음 안에가 하나님의 그 말씀으로 가득 차 있을 때 여기가 바로 천국임을 깨닫고 또 천국인 이곳이 바로 교회이기 때문에요. 말씀 안에서 진정으로 깨닫는 우리들이 되어야 된다고 봐요. 아시겠죠?